십 년 만에 관악산 등반을 했습니다. 아, 십 년 만에 이게 등산을 하니까 또 이렇게 체력이 확실히 좀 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. 예. 저기 관악산 국기봉 보이시죠? 예. 오늘은 거의 국기봉에서 아, 요 아래 암자까지 가려다가 아, 여기서 정상에서 조금 쉬었다가 내려가려고 합니다. 저 밑에 과천, 과천 정부종합청사, 예, 과천, 예, 과천, 음, 신도시, 예, 보입니다. 평촌, 예, 평촌 모습입니다.